안녕하세요.
개혁신당 합쳤잖아요.
예, 예.
개혁신당은 보수정당입니까? 진보정당입니까? 중도정당입니까? 이도저도 아닙니까?
그러니까 결국 개혁을 기치로 나왔기 때문에요.
예.
그리고 제가 어제 그저께도 글을 이제 올려가지고 보수주의와 진보주의의 구분 외에도 자유주의의 구분이 있습니다.
예. 뭐 있죠.
예. 그래서 저는 자유주의적인 어떤 그런 개혁 세력을 꿈꾼다라는 취지에서 이야기했고, 사실 지금 뭐 보수 정당을 표방한다고 해가지고 보수 정책을 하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대한민국 정치에 있어가지고 개인의 이념적 지향이라고 하는 것은 뭐 선명할 수 있겠으나 정당은 항상 대중정당을 지향하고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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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니, 왜냐면 이준석 대표 항상 하고 싶은 게 제대로 된 보수 정당을 하고 싶다는 얘기를 공식적인 인터뷰나 사적인 자도 항상 얘기해 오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러면 그 본인이 꿈꾸는 노선을 이번에 포기하는 거예요? 아니면 좀 뭐라고 봐야 되나요? 좀 변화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창당하면서 사실 통합 이전에도 제가 이념적 스펙트럼으로는 결국에는 노회찬 의원의 과거 정의당이 하던 정책들까지도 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지금 창당을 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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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 정책적인 이념은 좀 스펙트럼 넓어질 것 같고요.
예. 정책적인 스펙트럼 넓어질 수 있다.
네.
예.
그리고 뭐 제 생각에는 제 스스로가 그러면 보수 정치인이냐는 크게 변하지 않을 것 같다.
예.
예전에 바른미래당도 사실 여러 세력의 연합이었지만은 그럼 바른미래당을 겪었다고 해가지고 유승민과 이준석이 보수가 아니냐라고 했을 때는 아니거든요.
예. 어허.
그런 구분이 무의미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사실 유승민과 이준석은 그 이후에도 개혁보수 정체성을 가지고 정치해왔고 그랬던 것처럼 비빔밥론이란 게 그런 겁니다.
예.
각자의 색깔을 잃지 않고 그 안에서 역할할 수 있는 게 소위 빅텐트론 또는 연합형 정당의 그 숙명인 거죠.
그럼 이런 거예요? 제대로 된 보수 정치를 하고 싶어하는 보수 정치인 이준석의 꿈은 포기하지 않았으나 이번 총선이라는 현실을 앞두고 통합을 택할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 거예요?
현실론도 동작할 수밖에 없고요.
예.
그리고 원래 임계질량이라고 하죠. 어느 정도 덩어리가 되어야 그 다음에 이제 사실 선거를 치를 수 있는 지점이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임계 질량을 넘기기 위한 통합을 하긴 했습니다. 예.
내부의 반발은 없었어요. 그러니까 천아용인 네 사람 중에서 제가 다 인터뷰를 해봤잖아요.
네.
보면 두 사람은 자강론, 두 사람은 합당론이었을 것 같더라고요.
예.
예. 그런데 결정적으로 이 대표가 통합 쪽으로 갔던 이유는 뭡니까? 자강을 포기하고.
저희가 원래 던졌던 것이요.
예.
사실 뭐 자강과 통합 외에도 여러 스펙트럼이 있고 그 안에서 이런 것도 있었습니다.
예.
저희가 최종적으로 회의에서 결정했던 협상안이라는 거는 그 이낙연 대표 측에 여론조사 경선으로 당명과 대표를 정하자라고 이제 보냈어요.
예. 예. 예.
예. 근데 그게 사실 그건 굉장히 대결적인 어떤 통합이거든요.
예. 맞아요.
그리고 높은 확률로 저희가 뭐 당명과 당대표 모두 이겼을 거라 보는 분들이 있습니다.
음.
근데 그렇게 했을 때는 통합의 시너지가 나지 않죠.
음.
예, 그렇게 뭐 어느 쪽이 이길지 진지 확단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진 쪽은 그냥 참여를 주저하게 되겠죠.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거기서 어느 정도 이제 결단을 내려가지고 시너지가 나는 통합을 해야겠다는 생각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실제로 지지층 이탈이 좀 있습니까? 당원 막 저 가입한 거 당원 탈퇴한 사람들도 있다던데.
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 개혁신당은 온라인에 소송관이 마련돼 있기 때문에 다른 세력보다 그것이 대중에 공개되는 그 경향성이 강합니다.
예. 예. 어허.
제가 알기로 이제 이낙연 총리가 주도하는 새로운 미래 측에서도 뭐 탈당 인원이 있었고, 뭐 그리고 지금도 다소 이런 결합에 대해서 뭐 의문을 가진 분들이 있다 들었지만은 저희는 뭐 당원 커뮤니티가 공개되어 있기 때문에 소망이 노정되는 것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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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탈하는 지지층 어떻게 설득하실 거예요?
제가 그래서 전 당원에게 우선 이메일을 통해 가지고 한번 알렸고, 그때
예. 내 통합의 당위성, 내가 통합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 뭐 이런 거요?
그렇죠.
예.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또 호응해 주시는 분들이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받아들이지 못하시는 분도 있고, 실제 그래서 뭐 이탈하시는 분도 있고.
예. 예. 예.
그런데 뭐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지도부 내에서나 아니면 주요 당직자들 사이에서는 또 이제 많은 이야기를 해가지고 정리가 된 상태입니다.
어떻게 정리가 된 거죠?
결국 이 통합의 길에서 최대한의 성과를 내기로 결론이 난 상태죠.
예. 알겠습니다. 이거 지지층, 이탈하는 지지층한테 왜 이탈했습니까? 라고 다 물어본 건 아니지만 언론에서 분석하기로는 류호정 전 의원 얘기들도 좀 있더라고요. 류호정 전 의원의 이 강한 저 페미 정책 여기에 대한 반발하는 이준석 대표의 지지층들이 있다. 맞습니까? 그렇게 봅니까?
그렇게 볼 수 있는 부분도 있죠.
아, 그래요?
예. 근데 뭐 저는 류호정 의원이 제가 어제도 어떤 인터뷰에서 밝혔지만은 이런 겁니다.
예. 예.
그 금태섭 의원이 주도하는 새로운 선택이라는 당과에 합당하는 과정 속에서 류호정 의원이 뭐 개혁신당의 당원이 된 것이지, 저희가 뭐 류호정 의원의 사상이 아주 뭐 저희가 좋아서 아니면 또 그런 정책이 아주 좋아서 저희가 영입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예. 예. 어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좀 온도 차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류호정 의원이 지금 상태대로라면은 통합된 개혁신당에서 주류적인 위치나 주류적인 어떤 생각으로 자리 잡기 어려울 겁니다.
그래요? 예. 아, 그래요. 그럼 왜 그렇죠?
당원들이 지금 주류적인 당원들이 지금 류호정 의원이 왜 이 길에 합류하기를 선택했는지 이해하지 못한 상태니까요.
예. 그러면 지도부.
예.
지금 뭐 류호정 전 의원 같은 경우에 당직을 맡거나 지도부에 들어간 건 아니잖아요. 현재까지는.
예.
그 같은 지도부 이낙연 공동대표라든지 다른 최고위원들도 류호정 의원에 대한 전 의원에 대한 생각이 이 대표와 동일합니까?
전혀 지금 저희가 당직 인선하고 이런 과정 중에서 류호정 의원의 어쨌든 추천이나 하마평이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예. 그래요. 아니, 어제 이제 류호정 전 의원 제가 인터뷰를 했었는데 이 부분을 물었더니 본인의 어떤 페미니즘 그 문제에 대해서 절제와 공존의 태도를 갖겠지만 노선 포기는 안 한다. 그 얘기는 페미니즘을 중시하는 그 노선을 본인은 포기는 안 하겠지만 당의 정책이나 이런 거는 임한할 때는 조금 저 톤을 낮추겠다. 이렇게 저는 읽었거든요. 이 전 대표는 이 대표는 어떻게 할 생각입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뭐 사실 통합 과정에서 뭐 개개인들이 입장을 밝히는 건 가능하지만은 뭐 저는 지금 아까 말했던 것처럼 당의 주류적인 어떤 당원들이나 시각 입장에서 류호정 의원의 그런 정책 제안이나 시각이 많이 반영되진 않을 것 같다.
예.
네.
그러면 류호정 의원도 강하게 반영할 거를 주장하지 않겠으니 이 대표 입장에서도 봐도 당의 어떤 정강정책으로 그게 올라올 가능성은 거의 없다 뭐 이런 얘기인가요?
실제로 없습니다. 네.
그래요? 이 지금 당의 주류 말씀하시잖아요.
네.
이 주류가 이전에 그 통합 전에 개혁신당 이준석 대표가 혼자 했는데 그 개혁신당만 얘기하는 겁니까? 아니면 이낙연 대표의 새로운 미래 측도 모두 포함해서 하는 얘기입니까?
뭐 제가 새로운 미래 측 당원들과 아직 소통이 많지 않기 때문에 뭐 그 부분에서 그분들의 생각이 뭔지까지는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예. 예.
근데 적어도 개혁신당에서 당원들의 지지 강도라고 하는 것은 저희 원래 통합 전에 개혁신당 당원들의 지지 강도가 센 편이기 때문에 뭐 통합 전에 대중적인 여론조사 지지율에서도 저희가 조금이나마 우위에 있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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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기 때문에 당의 주류적인 시각은 개혁신당 당원들의 생각이라 봐야겠죠.
그 얘기는 개혁신당하고 새로운 미래하고 합쳐서 통합개혁신당이 됐지만 여전히 주류는 우리다 이런 생각 같은데.
그러니까 주류라는 것이 결국엔 이 안에서 얼마나 많은 지지자들이 어떤 포션으로 존재하느냐, 어떤 비율로 존재하느냐일 텐데 그냥 그거는 대중적인 여론조사 기준으로 봐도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뭐 새로운 미래 출신 당원이나 당직자들 전혀 자극하고자 하는 의도는 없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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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만 대중이 개혁신당의 어떤 부분을 보고 지지할 것이냐에 대해서 각자가 고민하면서 움직일 거라 봅니다.
예. 현역 의원의 숫자는 없어도 대중적 인지도나 당원의 수나 지지율 이런 거 보면 우리가 우위를 점하고 있다 이런 생각이 강하게 깔리는 것 같은데요.
예. 당연히 뭐 저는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고 그리고 그것이 가장 통합에 유리한 형국이기 때문에 결국 제 세력이 모여가지고 당명을 개혁신당으로 하고 개혁신당의 많은 이제 레거시라고 할 만한 걸 계승하기로 결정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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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공천 갈등 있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되면 왜냐하면 공천하면 경선하면 우리 구개혁신당 통합전 개혁신당 세력이 경선 붙으면 다 이길 수 있다 뭐 이런 생각도 좀 깔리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그리고 뭐 당원 경선이라는 걸 한다면 모르겠지만은 지금 시점에서 뭐 공천 과정에서 개혁신당이 경선을 뭐 과하게 하고 이럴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이 파트너로서 공동대표로서 이낙연 대표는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제가 사실 이제 이낙연 대표님이 70대신데 70대 어르신 모시고 정치 많이 해봤습니다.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고 또 어떻게 하지 않았을 때 어떤 문제들이 발생한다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 통합된 당에서 제가 예전에 뭐 최고위원으로서 손학규 대표 모시고 뭐 그다음 뭐 황교안 총리 뭐 60대셨지만은 뭐 모시고 이런 거랑은 전혀 다른 국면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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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결국에는 통합개혁신당에서 제가 법적 대표로서 제가 당연히 리드해야 되는 역할을 해야 되는 것이고 그 안에서 이낙연 대표님과의 합의나 토론 과정 많이 거치겠지만은 아까 말했던 것처럼 개혁신당 이름이 개혁신당인 이유가요.
예. 예. 예.
개혁을 하는 새로운 당이라는 겁니다.
예.
예, 그 취지대로 운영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이준석 개혁신당 공동대표와 인터뷰 진행하고 있는데 좀 쉬었다가 8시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어가도록.
이준석 하겠습니다.
일각에서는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이 이준석 전 대표 측과 이준석 대표 측과 이낙연 대표 측의 그동안 해왔던 정치의 어떤 방식이라든지 노선 이런 것들이 너무 달라서 과연 화학적 결합이 가능할까? 뭐 이런 시각도 있거든요. 한동훈 비대위원장 같은 경우에는 위장 결혼이다, 뭐 이렇게까지 표현했어요. 어떻게 보십니까?
제가 그래서 한동훈 위원장이 위장결혼이야 해서 저는 그게 아니다.
그런 예. 예.
결국에는 예전에 노회찬 의원이 뭐 얘기했던 것처럼 뭐 한국과 일본이 평소에는 좀 사이가 안 좋더라도 외계인이 쳐들어오면 힘을 합쳐서 싸워야 되는 거 아니냐.
예. 예. 예.
뭐 이런 개념 아니면 국공합작 뭐 이런 얘기를 하죠.
예. 예.
예.
그 국공합작 얘기할 때도 그 얘기 했었잖아요. 공통된 적이 있어야 된다.
예, 예.
그죠? 예, 일본이라는 당시에.
그렇죠.
근데 국공합작도 결국 찢어졌어요, 나중에는.
그렇죠.
예. 공이 이겼습니다.
근데 결국은 이런 겁니다.
예.
국공합작 해가지고 그 단기적 목표를 성취하는 데는 아주 성공적이었죠.
예. 예.
거기서 막 국공이 싸우고 있었으면은 일본이 중국 다 먹었을 수도 있죠.
아하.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현실적으로 단기적 목표 아래서 우선 뭉치고 이것의 결과가 좋았을 때 그 다음 단계 꼭 국공같이 찢어지라는 보장은 또 없는 겁니다.
어허. 예.
예.
아, 그러면 이제 총선 결과에 따라 가지고 이 당이 계속될지 아니면은 저 중간에 좌초할지가 결정된다.
저는 그렇다고 봅니다.
아, 그래요?
예.
그러면 총선 결과가 좋지 않으면 헤어질 수도 있습니까?
거기서 이제 정치력과 지도력의 이제 갈등이 생기는 거겠죠.
예. 예.
예. 지금 당장 저는 어떤 분들은 이런 걱정도 합니다. 뭐 민주당 출신 의원들이 많은데 그럼 이 당이 민주당 성향으로 굳지 않겠느냐.
예.
그렇게 안 봅니다. 저는 당선자 수가 어느 쪽이 더 성향이 센가에 따라 가지고 결과가 갈라질 거라 보죠.
그래요? 예.
현역 의원들이 중요하니까요.
자, 그러면 현실적인 목표는 뭡니까? 자, 이상적인 목표는 제1당이겠지만 현실적인 목표, 이낙연 공동대표는 30석 얘기했어요.
넌 다다익선이라 보고요.
예, 다다익선이죠, 당연히.
네, 예. 저는 뭐 20석, 30석 이 정도 교섭단체 이상을 이제 이낙연 대표가 말씀하신 것 같은데 그 정도면은 충분히 대한민국 견제 세력이 될 수 있다.
예. 예. 예.
지금 우리가 경험해봤지만 180석을 한 당에 몰아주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가를 21대 국회 보여준 거거든요.
예.
그럼 적어도 180석을 한 당이 하지 못하는 수준으로 만들어야 된다.
예.
정권 심판론이 우세하기 때문에 민주당이 유리해 보이는 건 사실이지만은 그렇다고 180석을 넘기면은 뭐 매번 이제 패스트트랙이나 이런 걸로 극한 대립이 가게 되는 것이고 150석을 한 당이 넘기게 되면은 여러 가지 인선 같은 것에서 총리 인준이나 이런 것에 대해 가지고 아주 이제 비토권을 세게 이제 야당이 가져가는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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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양당이 150을 넘지 않고 저희가 견제 여석을 가지는 대만에서 이제 있었던 선거 결과 정도의 느낌이 아마 대한민국 의회 정치 위에서 제일 좋은 모습일 것이다.
아하, 예. 예. 자, 그런데 지금 이 대표 얘기를 쭉 들어보니까 뭐 교섭단체 이상 한 30석을 얘기할게요.
네. 네.
30석의 당선자를 내더라도 그 안에는 새로운 미래 측보다는 구개혁신당, 통합 전 개혁신당 측, 이준석 대표 측 당선자가 많아야 그 후에 혹시 벌어질지도 모르는 당내 권력투쟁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다 이런 생각에 강하게 깔리는 것 같아요.
바른미래당의 경험을 생각해 보면요.
예.
꼭 그 한쪽이 아주 많을 필요는 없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서로 무시하지 않을 정도로 충분한 어떤 배분이 이루어져야겠죠.
예. 어허.
당내에서.
예.
그러면은 그 세력은 상호 존중하면서 갈 수 있겠죠.
예. 알겠습니다. 결국 이제 공천을 어떻게 하냐, 그리고 이제 당선자 어떻게 배출하냐는 건데, 개혁신당, 구개혁신당, 이준석 대표 측에서 가장 전국적인 지명도가 있고 유명한 정치인이 이준석 대표 본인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어디 출마합니까?
지금 한 6, 7군데 놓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뭐 개혁신당의 이제 통합 후의 지지율이라는 게 어떤 점에서 강세를 보이고 어떤 점에서 약세를 보일지 같은 게 아직 완벽히 파악되지 않았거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뭐라 해야 될까요? 차근차근 저희가 판단해야 할 부분이 있다.
그 6개 지역구를 놓고 분석을 할 때 지역구 중 고를 거 아니에요.
예.
그 고르는 기준이 제일 1번 기준이 본인의 당선 가능성입니까? 아니면 개혁신당의 붐업과 성공입니까?
당선 가능성과 더해가지고 명분이 있어야겠죠.
예. 어허.
그래서 그 명분을 지금 있는 곳들로 해서 6, 7군데 정도를 골라놓고 뭐 명분의 기준이 다 다를 겁니다.
예. 예.
그래서 7개마다 거기에서 지금 모색 중에 있습니다.
예. 혹시 비례로 갈 생각은 없습니까?
지금 상황에서 비례를 간다는 거는 사실 비례정당을 하겠다는 취지로 이제 읽히거든요.
예. 아니, 비례정당, 위성정당 안 해도 비례 후보 낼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그거는 지금 상황에서 통합 당대표로서 할 수 있는 선택이 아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 지역구 6곳은 수도권, 영남, 뭐 중부, 충청 다 흩어져 있습니까?
그게 이제 안심번호 신청을 해야 되거든요. 저희가 이제 여론조사 분석해 보려면은 한 6, 7군데에 뭐 영남도 있고 수도권도 있고 뭐 이렇게 해서 신청을 해놨습니다.
예. 예. 그 수도권은 국민의힘 기준으로 하면 국민의힘 강세 지역입니까? 열세 지역입니까?
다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저희 지지율의 특성이 뭘지를 그리고 3자 구도에 놓였을 때 어떤 상황이 발생할지를 분석해 놓은 자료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저희가 직접 해야죠.
예. 예. 예.
예.
앞서 제가 그런 말씀 질문 드렸잖아요. 그럼 개혁신당의 당세가 더 새로미래 측보다 세 보이니까 경선 붙으면은 이긴다는 자신감 있는 거 아니냐라는 질문에 저희는 경선할 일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예, 예.
그럼 공관위원장이 대부분 전략공천하다는 얘기잖아요.
아마 지금 복수의 지원자가 있는 지역구가 특히 수도권에서 많지는 않을 것이다.
아, 그렇다? 예.
이미 그런데 복수의 지원자가 있는 곳들이 있긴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뭐 그런 경우에는 최대한 조정을 해야죠. 이제 예.
그럼 결국 공관위원장이 중요할 건데, 왜냐면 그 이름 있는 저 정치인들이 많고 신인들도 이렇게 있기 때문에 배치를 잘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예.
공관위원장 김종인 위원장 썰 제시했다가 김종인 위원장이 나 관심 없다 이렇게 한 칼에 잘라버렸거든요.
김종인 위원장 같은 분이어야 된다는 걸 제시한 거죠. 그러니까 뭐냐면 정무적 감각이 있고 메시지 능력이 있는 그런 준 정치인이어야 된다.
예. 예.
이런 거죠. 공관위원장이 단순히 공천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역할도 해야지만 이 신당이 지금 치고 나갈 수 있다.
예. 어허. 예.
그런 취지에서 한 말이고 저는 김종인 위원장께 제가 따로 의사타진을 아직 하지도 않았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그 부분은 저희가 전략적으로 판단해가지고 움직일 겁니다.
예. 의사 타진할 생각은 있습니까?
회의 내에서 아직까지 저희가 공관위원장 선임에 대해 가지고 아주 확실하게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예.
근데 내부 구성원들의 총의가 모아지면은 뭐 김종인 위원장뿐만 아니라 어떤 분에게도 그런 조건에 부합한다면 의사타진을 할 수 있겠죠.
예. 아니, 왜냐면 이준석 대표하고 금태섭 최고위원도 김종인 위원장이랑 워낙 관계가 좀 있으니까 이낙연 대표 측에서만 반대하지 않으면 가능성이 좀 있어 보여서 제가.
뭐 열어놓고 보겠지만은 아직까지 이 논제가 뭐 회의 테이블에 올라오지 않았기 때문에 예, 지켜봐야 됩니다.
예. 아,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양정숙 의원 영입했어요.
예.
모 언론에서는 버저비터다. 국고보조금 마지막 순간 더 받았다. 뭐 이런 얘기들도 쓰던데. 그러면 황보승희 의원 영입설 있거든요. 이 대표가 국민의힘 대표할 때 대변인이었잖아요.
그러니까 무소속 의원 리스트가 공개돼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많은 언론인들이 취재를 여기저기 했겠죠.
예. 예.
그런데 뭐 황보승 의원에 대한 의사타진은 제가 황보승 의원과 사적으로 뭐 가끔 연락하긴 합니다만은 이번 건으로 인해 가지고 황보승 의원에게 제가 연락하거나 한 적은 없습니다.
예. 영입 가능성 있습니까?
지금 시점에서는 구성원들과 그 논의를 하지 않았고, 왜냐하면은 양정숙 의원이 버저비터다 뭐 이런 말씀하시지만은 사실 며칠 전부터 저희는 좀 알고 있던 내용이라 가지고, 예, 그게 이제 그 좀 극적인 시점에 실제로 입당을 하셨기 때문에 그런 거지 연휴 끝나고 하신 거거든요.
예. 예. 아하, 그래요? 예. 예. 예.
실제 그 어떤 상황이 전개될지는 저희는 며칠 전에 알고 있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금 당 지지율이 한 10% 안팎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런데 결국, 아이고, 밖에서 난리 났어요. 저 여론조사 결과 읽어야 돼가지고 제가 잠시 후에 읽어드릴게요.
예.
당 지지율보다 총선에서 득표는 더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당선자들은.
예, 예.
당선 더 내야 될 거 아닙니다. 근데 제3지대라는 게 지지율은 나와도 실제로 저 투표장 들어가면은 1번, 2번을 관성처럼 찍는 유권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지지율을 득표로, 실제 득표로 연결시키려면 뭐가 있어야 된다고 보세요? 비단주머니 가지고 있어요?
저는 지난 강서보궐선거에서 보면 양당의 지지율이 비슷해 보이는 와중에 모름 없음이 어디로 몰려가느냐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예.
그래서 너희 당을 신뢰하진 않지만 그래도 너희가 대안세력이 된다라는 걸 인지한 유권자가 많아질수록 저는 개혁신당의 후보들의 지역구나 비례대표 득표율이 높아질 거라 봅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지금 시점에서는 저희가 뭐 합당 이전에도 선명한 개혁성으로 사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예. 예.
아, 그래, 아직까지는 당을 지지할지 모르겠지만은 적어도 개혁신당에서 던지는 정책적 화두들 같은 경우는 꼭 필요한 시점이고 용기 있게 한 거 참 좋게 본다 이런 말 많이 들었거든요.
예. 예. 예.
저희는 그 역할을 충실히 하면은 당연히 모름 없음에 해당하는 국민들이 더 많은 관심 가질 거다 생각합니다.
이준석 대표. 그 추상적인 얘기 말고 구체적인 거 뭐 하나만 비단주머니 풀어놓고 가세요.
그건 선거 진행돼야 전략이 나오는 거죠.
아, 그래요?
예, 예.
가지고는 있습니까? 비단주머니 3개?
이런 거죠. 그러니까 그 선거에서 국지적으로 어떤 지지를 올리기 위한 전략들이 비단주머니에 해당하는 거고요.
예. 예.
지금은 굉장히 대전략을 지금 잘 가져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아하. 아.
예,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뭐 편지 쓰고 이런 것들은 막판에 이슈 만들기 위해서 했던 게 비단주머니에 해당하는 거고 지금은 전체적인 지지율 건전하게 올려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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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마지막 질문이에요.
지금 새로운 미래하고 개혁신당이 합쳐서 통합개혁신당 됐습니다.
네.
양 세력이 반 이재명, 반 윤석열 말고 공통적으로 추구하는 가치, 지향점 있습니까? 하나만.
이름이 개혁인 것처럼요.
예.
개혁 추구하고 저는 지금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결국 정당 정치에 있어서 정치개혁 아젠다를 던지는 게 중요하다.
예.
그래서 저희가 어제도 논의를 했는데 결선 투표제라든지 이런 아젠다들을 저희가 많이 내놓을 예정입니다.
아. 예. 예. 정치개혁 아젠다요?
예.
알겠습니다.